예수님과 이 땅에 많은 사이비 종파의 교주들 있잖아요. 예수님의 자리를 차지하는 사람들. 근데 그 근본 출처가 달라요. 예수님은 하늘에서 내려오신 분이에요. 이는 내가 하늘에서 내려온 것은 내 자신의 뜻을 행하러 온 것이 아니요 나를 보내신 분의 뜻을 행하는 것입니다. 하늘에서 온 거예요. 사람의 씨가 아니에요. 위로부터 오시는 분은 만물 위에 계시고 땅에서 난 자는 땅에 있어서 땅에 관한 일들을 말하느니라. 그러나 하늘에서 오시는 분은 만물 위에 계시느니라. 예수님은 만물 위에 계시는 분이에요. 이게 씨가 다른 거예요. 예수님만이 성령으로 잉태되신 분. 동정녀의 태에서 출생하신 거예요. 그래서 이거 보면 하늘에 속한 분의 형상이 있고 땅에 속한 자의 형상이 있는 거예요. 아담의 씨들은 전부 땅에서 온 거예요. 그래서 다 죽는다고요. 이 피가 오염됐기 때문에 잘못된 피예요. 이게. 그러니까 아담의 형상을 입은 사람 다 죽어서 지옥에 가는 거예요. 이게 되는 거예요. 적그리스도. 거듭나지 아니하면 다시 태어나야 하나님 형상을 입어요. 하나님의 아들들. 바람이 임의로 불어서 내가 그 소리를 들어도 어디서 와서 어디로 가는지 알지 못하듯이 성령으로 난 사람은 모두 그와 같으니라. 위에서 난 사람들의 이것이 그리스도인이. 계시록 여기 십일 장 칠 절에 보시면 진짜 적그리스도는 구렁 속에서 올라와요. 땅 속에서. 지구 속에 지옥이 있고 구렁이 있고 낙원이 있었어요. 그런데 구렁에 이제 문이 열리는 거예요. 그래서 이역의 기병대도 나오지만 멸망의 아들 즉 그리스도가 실제로 올라와서 여기에 서요. 예수님 하늘에서 올라왔는데 이 존재는 땅 속에서 올라오는 거예요. 다르죠?